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십육 면 전후에 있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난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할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편히 쉬고 단잠 자게 해주시고 이 새벽을 깨우게 하셔서 저희를 새벽기도의 용사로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아, 민족의 명절이 오는데 우리가 아, 해이해지거나 나태하지 않게 하시고 계속 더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주시는 큰 즐거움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구월 팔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봉독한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웃게 하시는 하나님, 웃게 하시는 하나님. 아, 그렇습니다. 진정한 기쁨과 아, 참된 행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누리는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죠. 뭐 코미디를 본다든지 희극을 본다든지. 그러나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잠시 웃으실진 몰라도 또 다시 우리 인생의 근심과 걱정이 오게 마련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의 그, 어, 만남의 체험, 은혜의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그 시련을 이겨나가고 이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리학자들 말하기를 억지로라도 웃으면 우리 뇌는 우리 웃는 것에 속는데요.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고 슬퍼도 웃잖아요. 뇌는 우리를 행복하게 그렇게 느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웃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걸음 신앙적으로 더 나아간다면 우리를 스스로 속여서 웃는 것보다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임마누엘을 기억하게 되면 우리가 이기고 어, 웃으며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번 추석 명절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항상 웃음과 기쁨을 잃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뭐 칠 절밖에 되지 않은 짧은 말씀이지만 이것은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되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지금 백 세, 사라가 구십 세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셨던 아들, 이름까지 지어진 이삭을 낳게 됩니다. 우리가 알겠지만 이십오 년 전에 그 약속을 받잖아요. 칠십오 세 약속을 받았는데 십 년이 지나도 어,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사라가 자기 여종 하갈을 통해서 어, 아브라함과 동침하게 해서 아들을 낳죠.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사라의 태에서 난 아이가 내 약속의 자녀일 거다. 그래서 이제 이스마엘도 크고 한 민족이 되게 하셨지만 주님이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성취는 아니었죠. 그래가지고 어, 그 일 년 전에 이제 주님이 찾아오시잖아요. 오셔서 이제 약속하시죠. 마므레 상수리 아래 있을 때에 어, 그, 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세 분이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잖아요. 내년 이맘때 내가 너를 찾아주겠다. 이 돌본단 말이 원래적인 의미는 찾는다, 방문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 원래 의미는 찾아준다는 의미예요. 두 번째는 심판하고 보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냐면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때가 되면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 주실 거예요. 사람으로 만나 주시기도 하고, 환경으로 만나 주시기도 하고, 말씀으로 만나 주시기도 하고, 예배로 만나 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어떤 인생의 중요한 사건으로 만나 주시기도 해요. 참 막 절망되고 뭐가 막 무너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 찾아주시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어떤 역전 또는 역설의 그 역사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모든 게 다 끝났어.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안 되라고 하는 그 순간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죠. 그리고 오셔서 이미 약속하셨던 그것, 아브라함에게는 나타나시고 보여주셨지만 우리에게는 성경 말씀이 있잖아요. 이 육십육 권의 말씀을 주님의 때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약속을 잘 읽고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 깨닫지 못하는 거거든요. 보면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이루어 주시는구나, 위로해 주시는 거죠.
마귀 사단, 사단의 자식에게는 심판이 되지만 저와 여러분이 심판이 아니라 위로와 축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화위복하시는 하나님. 야, 이제 정말 아무, 아, 난 끝이야. 이건 도저히 이건 빠져나갈 길가 없어. 바로 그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전후 사방을 둘러봐도 우겨쌈을 당하고 진주를 당할 것 같은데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아, 역시 내가 믿는 하나님, 나를 믿게 하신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구나. 이걸 체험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점점 믿음이 굳어지죠. <clears throat> 강해지면서 웬만한 시련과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왜? 아니까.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 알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심지어는 어, 죽임을 당하더라도 그들은 순교라는 그 귀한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가게 되는 거거든요. 뭐 우리 가운데 사실 뭐 순교할 분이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아직은 그때까지는 되지 않을 거라고 하지만 주의 때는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약속으로 근거로 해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아들을 낳게 해주시고, 또 삼 절과 사 절에서는 그 아들이 낳았을 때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되고요. 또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아브라함의 나이와 또 사라가 기뻐하며 웃는 것. 사라가 처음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는 기쁨의 웃음이 아니었잖아요. 이 웃는다라는 말을 히브리 말로 이사크래요. 이사크. 그러니까 이삭이란 말이에요. 어, 처음에 사라가 웃었을 때는 아브라함도 기쁨의 웃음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하는 뭐, 어, 요즘 젊은 친구는 뭐 썩소라고 그러더라고요. 썩은 미소, 좀 자조적인 미소. 그냥 아이 뭐 설마 그러시겠어, 이런 웃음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의 웃음 뭡니까? 참 기쁨이에요. 정말 즐거워서 웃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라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를 웃게 해주셨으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 기쁨은 나만의 기쁨이 아니라 함께 누리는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공동체가 함께 누리는 기쁨이 얼마나 귀해요. 그래서 모이고 어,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성경 공부하는 게 그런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이 모든 것이 이렇게 기쁨은 나누면 더 커진다고 하잖아요. 슬픔과 아픔은 나누면 반으로 줄어들지만 기쁨 같은 건 나누면 더 커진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함께 나누고 그럴 때 더 큰 기쁨, 더 큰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직은 끝이 아니에요. 끝에까지 가고 있는 건 아직은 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로 판단하면 안 돼요. 끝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건 주님만이 아셔요. 언제 데려가시는. 뭐 어렸을 때 데려갈 수도 있고 청년기에 데려갈 수도 있고 장년기에 노년기에 데려갈 수 있는데 그건 모르지만 적어도 아직은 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요. 주님 의지하고 주님 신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지는 것 같아도 이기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국은 우리 하나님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잖아요. 모든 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실 기쁨을 누리면서 여러분 즐거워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봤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 이 절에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아브라함을, 아, 저 이삭을 낳았다. 그 다음에 사 절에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말이 네 번이나 나와요. 이 말은 어, 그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함을 말하죠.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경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의 경험대로 한다면 그냥 그 이스마엘 통해서 그냥 민족 이름 되는데 주님은 아니에요. 이스마엘은 참씨가 아닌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조급해서 아이를 낳은 것이지 여호와의 약속대로 성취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은 내가 마음에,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조금 조급해서 아, 이건 내가 어떻게 해서 해봐야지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칼빈은 그렇게 말했어요. 신앙은 기다림의 싸움이다. 한번 따라주세요. 신앙은 기다림의 싸움이다. 예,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않는 거예요. 뭐 저도 벌써 육십이 넘게 살아봤지만 기다리지 못해서 실수한 경우가 참 많거든요. 아, 안 되니까 이거 내가 해보면 되겠다. 꼼수를 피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인간적인 방법을 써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항상 좋은 열매를 맺지는 않더라고요. 참고 기대하는 거예요. 인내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신앙은 조금 일찍 가는 것보다는 조금 늦게 가는 게 낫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약속을 확인하고 걷는 게 낫겠다. 내 생각에 요걸 확 참지 못하고 요게 주의 뜻일 거야. 내 머리로 해석해가지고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했다가 실패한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좀 늦더라도 기대하고 주님의 사인을, 응답을 받은 다음에 어, 그 지금 천국에 계신 정필도 목사님께서 하신 말이 응답 받은 다음에 당신 항상 사인을 찾는데요. 우리가 운전하면 도로 표지판 있잖아요. 그 방향은 정해졌지만 그 표지판을 봐야 좌회전할지 우회전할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게 지금도 항상 마음에 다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사인이 뭔가, 뭐 분위기를 몰아가신다든지 또 사람을 통해서 확답을 받는다든지 어떤 주님이 주시는 그걸 보고 그때 아, 아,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훈련을 자꾸 하고 있는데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 찾아주시고 또 약속을 청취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또 약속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십니다. 그 행함이 뭐예요? 아래 보면은 아, 그 때가 돼서 아, 노년의 아브라함한테 아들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년의 말은 이게 도저히 자식을 가질 수 없는 나이예요. 그렇잖아요.
백 세가 되어 <clears throat> 죽은 자와 <clears throat> 방불한 사람이 어떻게 아이를 낳겠어요? 또, 어, 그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사라가 말해요. 그러니까 이건 도저히 백 세와 구십 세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하나님이 낳게 하신 거예요. 자녀를 갖게 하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게 당신의 약속을 지키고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제 신앙이 이십오 년이 지나가면서 신앙이 성장하며 성숙해요. 우리가 아브라함 실패와 실수를 많이 보잖아요. 뭐 자기 아내를 물론 뭐, 어, 생물학적으로 보면 누이가 되긴 되지만 속이기도 하죠. 실패하기도 하죠. 그걸 통해서 점점 믿음이 자라가며 성숙하는 거예요. 믿음과 순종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약 이십오 년의 세월이 걸렸다고 한다면 저희들에게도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또 내가 그렇게 못한다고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렇게 잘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딱 됐다고 딱 이루어진다, 거의 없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알잖아요. 또 믿음의 여정은 항상 순종하고 항상 승리하지만은 않아요. 실패하고 넘어지고 깨져도 나아가는 거예요. 방향성을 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목적지 가려면 멀었잖아요. 우리 인생의 목적지 간다는 것은 주님께서 다시 오신 그때가 되든지 아니면 우리가 세상을 떠나 주님께 갈 그때예요. 그날과 시는 아무도 몰라요. 다만 그것을 놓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쓰러져도 일어나고 넘어지고 깨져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방향을 잡고 나아가는 거죠. 그런 말 있잖아요. 마지막에 웃는 자가 진정으로 웃는 자다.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리하는 자다. 막 지금 뭐 웃고 뭐 큰 소리 치고 막 잘 나간다고 그게 다 승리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세상적으로 보면 뭐 많은 건 누리는 것 같고 정말 권세 있는 것 같지만 그런 사람들의 말로가 비참하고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고 있어요. 예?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스포츠 모든 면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종종 지는 것 같고 패하는 것 같지만 주의 말씀을 의지하기 때문에 싸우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다 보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많은 것을 깨닫고 배우게 됩니다. 예. 우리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삭이라고 하는 웃음이라는 웃-, 말을 줘요. 이 웃음이라는 말은 이 부정과 긍정이 다 포함되어 있대요. 긍정적으로 즐거워 웃는 거지만 또 썩은 미소, 자조하는 미소, 비웃는 미소도 있대요. 다 이삭이라는 뜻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라가 처음에 아, 일 년 전에 말을 들었을 때 웃은 웃음은 자조의 웃음. 그냥 하나님을 비웃는다 이거, 아이 내가 뭐 어떻게 되겠어 하는, 우리 종종 그런 웃음 짓잖아요. 웃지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그런 웃음을 지었지만 주님이 정확히 약속한 대로 내년 이맘때 너를 찾아주겠다 해서 알을 갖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웃는 사라의 웃음은 진정한 웃음이에요. 이제 물론 이제 부끄러움의 웃음도 있고 개면적인 웃음도 있겠지만 진정으로 웃게 된 거예요. 이야, 우리 하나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주님을 더 신뢰하겠구나. 다 함께 간증하면서 웃음을 나누게 됩니다. 우리 성도의 몸이 그렇지 않아요? 좀 더 힘들고 어렵다가도 함께 모여서 찬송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다 보면 다시 믿음이 회복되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치고 상한 심령으로 왔다가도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것은 우리 성도가 여기서 주의 음성 듣고 주님 사랑 체험하시고 주님의 품 안에 안식을 누리고 이전을 돌아갈 때는 다시 한번 사명자로, 전도자로, 승리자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거예요. 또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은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걸 매일매일 훈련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훈련하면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뭐든지 처음에 첫 술에 어떻게 배가 불러요? 기도도 마찬가지고 기쁨도 마찬가지고 주의 뜻 순종도 하루아침에 되지 않지만 계속해서 노력하고 애쓰다 보면 우리가 나도 모르게 마치 제이의 천사 같은 습관이 돼서 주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아브라함은 말씀에 순종해요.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합니다. 약속에 순종하고 약속의 표징이거든요. 물론 오늘날은 그렇지 않죠. 오늘날 이것은 이제 세례와 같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쨌거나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순종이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에요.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백 세가 되고 구십 세가 되어서 또 사라가 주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나한테 자식을 주었다, 함께 웃는다고 말합니다. 자, 이 말씀 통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약속의 말씀, 개인적으로 받은 약속의 말씀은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 내가 이렇게 오래 기다린다. 아니에요. 약속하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순종하는 거예요. 안 보인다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잡히지 않는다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보이지 않으시지만 반드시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순종하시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웃는 자가 진정으로 웃는 자고 이기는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순간순간 기쁨도 누리게 하시지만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만날 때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겠어요. 그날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추석 명절을 맞아서 뭐 식구들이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을 거지만 그러나 이 마음의 이 믿음을 평정심 잃지 마시고 많은 기뻐할 일, 즐거운 일이 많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 이 새벽에도 저희를 만나 주시고 어떤 면에서는 벌써 명절이 시작되고 명절의 분위기가 있는데도 우리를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을 알게 하시고 주의 전에 나와서 또 새벽 기도의 용사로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 우리를 찾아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응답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내 눈에 당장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마지막에 믿음과 순종으로 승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명절도 주님 우리 손 붙잡아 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돌발치 않은 사태나 상황이 일어날 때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